안녕하세요. 신한은행 투자자산전략부 이종현입니다. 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신한은행 유튜브 채널이 오픈하면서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팟캐스트와 유튜브 동시 방송을 진행해보게 됐습니다. 뭐 다소 어색하긴 하지만 최근 금융시장 이슈와 그에 따른 투자 전략에 대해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저희 부서에서 글로벌 투자 전략을 총괄하고 있는 정문석 팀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신한은행 투자자산전략부 글로벌 투자전략팀장 정문석입니다.
팀장님, 글로벌 금융시장이 굉장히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는 칠 퍼센트 넘게 폭락을 했는데요.
네, 코로나 바이러스의 글로벌 전지역 확산 우려에 더해서 지난 주말에 사우디와 러시아가 감산 합의에 실패하고 나서 어, 원유 증산 치킨 게임에 사실상 돌입하면서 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패닉 매도 장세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와 달리 연준이나 주요국 정부의 대응 여력이 많이 약화된 것 아니냐, 아, 이런 우려도 시장 급락을 부추기는 요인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고객자산 contingency 단계를 기존의 경계 단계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시켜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코로나십구와 금융시장 영향, 그 대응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진원지였던 중국의 확진 환자가 감소하면서 좀 잠잠해지는 게 아닌가 했던 코로나 사태가 이월 하순부터 한국, 이탈리아에 이어 미국까지 사실상 글로벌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바이러스 공포에 글로벌 증시는 이 주 만에 약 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반면에 안전자산인 채권과 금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급속하게 퍼지는 이유가 뭘까요?
네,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코로나십구의 실효 감염률은 이를 넘는다고 합니다. 즉, 한 명의 환자가 평균적으로 두 명 이상을 감염시킨다는 건데요. 어, 일반 독감이 일 점 이에서 일 점 사 정도인 것에 비해서 엄청 높습니다. 또 증세가 없는 잠복기 상태에서도 전염을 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이제 사스나 과거, 어, 신종 플루에서는 볼 수 없는 특징입니다. 이 두 가지 특징 모두 코로나십구로 하여금 매우 높은 전염성을 갖게 하는 그런 요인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코로나십구가 현대시대 최악의 전염병으로 기록될 것이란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팬데믹이라고 하죠. 세계적인 대유행 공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네, 팬데믹이란 이 더블유에이치오의 전염병 관련 위험 단계 여섯 번째 단계로 복수의 대륙에서 지역 감염이 광범위하게 일어나는 경우에 해당됩니다. 지금 사실상 전 지구에 있는 뭐 모든 대륙에서 빈번하게 지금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요건에는 이미 부합된다고 볼 수 있고요.
네.
다만 이제 더블유에이치오가 이 선언을 늦추고 있는 이유는 이런 경고를 하는 거는 어, 전 세계에 이제 조심하라는 의미로 하는 건데 지금 이미 전 세계 모든 국민들이 사람들이 다 알고 있고 따라서 이제 경고 효과는 별로 없고 오히려 이제 불필요한 공포만 조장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우려로 인해서 지금 팬데믹 선언을 미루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네. 뭐 선언은 안 했지만 뭐 사실상 팬데믹 상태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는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어떤 변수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
아무래도 가장 이 눈여겨야 할 부분은 주요 국가별 신규 확진자의 증가 속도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한국이 이월 말에 하루 구백구 명 신규 확진자 증가함으로써 최고치를 찍은 다음에 지난 이제 삼월 팔일에는 이백사십팔 명까지 좀 안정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이 하향 흐름이 계속 유지될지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전체적으로 보면 핵심이 미국입니다. 미국이 아무래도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전 세계 수요의 약 사분의 일이나 차지하는 아, 그런 국가인데 최근에 이제 증가세가 처음으로 이제 튀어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네.
그래서 미국이 지난 이월에 나타났던 중국처럼 그렇게 급격히 확산될 것이냐, 아니면 적당한 수준, 예를 들어 뭐 일, 천 미만 수준에서 증가세가 좀 억제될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최근 코로나십구 치료제나 백신 뭐 이런 게 곧 만들어진다거나 좀 기온이 상승하면 전염병이 좀 진정될 거다, 이런 희망적인 얘기들이 좀 들리는 것 같은데 뭐 실제 기대해 볼 수 있는 얘기들일까요?
아, 우선 백신은 이제 여러 그 전 세계 주요 헬스케어 기업들이 개발 중이긴 한데 좀 단기간 내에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치료제는 이제 글로벌 제약사인 길리어드 사이언스라는 회사가 삼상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지난주에 그 미국의 펜스 부통령이 이에 대한 기대감을 표시한 바 있죠.
네.
그리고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도 독감의 일종이기 때문에 날씨가 풀리면 좋아질 거라는 전망을 하는 전염병 전문가들도 있기는 한데요. 또 반대로 보면 싱가포르 같이 매우 더운 나라에서 지속적으로 확산되는 걸 보면 이게 과거 독감하고는 상당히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네.
사실상 치료제나 날씨 효과 모두 지금으로선 예단하기 힘들고 좀 추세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번엔 경제 성장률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이시디가 이미 코로나십구로 인한 글로벌 경기 침체 가능성을 경고하고 나섰고요. 지난 삼월 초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영 점 오오 퍼센트포인트 하향하기도 했습니다. 향후 글로벌 경제는 기본 시나리오와 최악의 상황을 가정한 부정적 시나리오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 시나리오를 기본적인 시나리오와 부정적인 시나리오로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은 아무래도 코로나십구가 언제 진정될 거냐 이 부분에 달려 있다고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는 확산이 되지만 삼월 내에 미국, 유럽 지역에서 최고치를 찍고 이제 좀 둔화되는, 긍정적으로 보는 게 아무래도 이제 기본 시나리오고요.
네.
이 경우에는 글로벌 성장률로 보면 일 분기에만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고 이 분기 이후부터는 좀 빠르게 반등한다는 그런 시나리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반대로 부정적인 시나리오는 이게 아니다. 둔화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확산세가 계속 이어져서 성장률로 보면 일 분기에 이어 이 분기에도 마이너스 성장을 계속하다가 하반기 들어서나 좀 완만하게 회복되는, 사실상 글로벌 경기 침체에 돌입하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지금은 그 어느 쪽이라고 예단하기가 좀 힘든 상황입니다. 주 핵심 이슈가 전염병이고 최고의 전문가들도 자신 있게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에 되게 불확실성이 큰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뭐 그런데 최근 상황만 보면 좀 아쉽지만 부정적 시나리오에 좀 더 무게가 실리는 느낌입니다. 상황이 이러하니까 각국 정부나 중앙은행의 정책 대응도 속속 나오고 있는데요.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이 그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며칠 전 긴급 회의를 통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금리를 인하한 건데요. 좀 상당히 이례적인 행보죠.
삼월 삼일에 긴급회의를 통해서 오십 비피나, 보통 일반적으로 이십오 비피씩 인하를 하죠.
네, 네.
오십 비피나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미국의 전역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는 그날 조치를 했고요. 그만큼 상황이 긴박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제 연준이 먼저 나선 만큼 연준 외에 글로벌 주요 중앙은행인 이씨비, 비오제이 등도 삼월 중에는 금리 인하와 자산 매입 확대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한은도 금융시장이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흔들린다면 삼월 중에 긴급 회의를 열어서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이 어, 충분히 높습니다.
네, 그런데 팀장님, 좀 아이러니하게도 연준이 긴급 금리 인하를 한 당일에 주가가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보통 연준이 큰 폭의 금리 인하를 하면 경기 회복 기대에 주가도 좀 긍정적인 반응을 하는 게 일반적이지 않나요?
근데 당일로 보면 꼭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과거에도 긴급하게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때는 단기적으로는 금융시장이 좀 더 흔들린 바가 있고요. 그랬다가 악재 요인이 좀 완화되면서 점진적으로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지금 상황을 보면 가장 큰 이슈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 세계적인 확산인데요. 이 자체를 연준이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연준이 뭐 치료제를 개발할 수도 없고 글로벌 공급망 교란이 있다는데 이거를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도 없죠.
네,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과거 사례를 쭉 보면 금융시장에서 연준의 역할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고 향후 금융시장 불안에 적극 대응하겠다고 천명하는 것은 투자자의 어떤 패닉, 심리를 좀 진정시키는 측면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금융시장을 좀 안정시키는 데 상당한 효과를 보여왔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종현 과장이 한국 상황, 최근 한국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중국 다음으로 코로나십구가 많이 번진 곳이 한국입니다. 투자자들의 공포감도 극에 달하고 있는데요. 제가 잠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들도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우리나라. 이게 좀 양날의 검이 아닌가. 스마트폰을 통해 소셜미디어로 갖가지 정보가 공유되면서 사람들의 공포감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빠르게 확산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소문, 가짜 뉴스들도 판을 치죠. 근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회복력을 빠르게 높이는 요인이 될 수도 있지 않나 싶은데요. 좀 무슨 얘기냐면요. 만약 내 주변에 확진자가 발생하면 우리는 그 사람이 이동한 동선까지 스마트폰 터치 하나로 굉장히 빠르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 바이러스 유의사항과 정부의 안전지침 등도 신속하게 공유되면서 그 대처를 강화할 수 있죠. 이런 부분들이 최근 국내 신규 환자 감소 추세에도 영향을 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정부 대처도 좀 빨라지고 있습니다. 팀장님.
네, 정부는 이제 방역 강화 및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서 최근 십일조 칠천억 슈퍼 추경을 편성하면서 이번 사태로 피해를 입고 있는 기업들을 타겟팅한 지원책들을 내놓고 있고요. 또 위축된 소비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소비 쿠폰 등도 발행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금통위에서 금리를 동결한 바 있는데 긴급 회의를 통해서 금리 인하를 앞당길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한국 말고도 최근 유럽, 특히 이태리 쪽의 확진자 수가 한국을 능가했다고 최근에 발표된 바 있는데요.
네.
이태리와 유럽 상황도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유럽 상황도 좀 굉장히 심각합니다. 먼저 이탈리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크게 증가한 건 폭넓은 중국과의 교류 영향 때문인데요.
세계관광기구에 따르면 로마 유산을 보러 이탈리아를 찾는 관광객 수가 연간 오천팔백만 명에 달하고요. 그중에 중국인이 삼백오십만 명에 이릅니다. 또 이탈리아에 장기 거주하는 중국인 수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전체 지디피의 십삼 퍼센트나 차지하는 관광산업 타격을 우려한 이탈리아 정부가 중국인 입국 제한 조치 등을 망설이면서 사태가 더 확산됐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또 이탈리아는 다른 나라 대비 높은 치사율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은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로 일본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하는 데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의 유럽 내 확산은 경제대국 독일, 영국, 프랑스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고요. 공급망 교란과 외부 수요가 감소하는 상황에서 역내 수요까지 약해지면서 유럽의 경기 하강 현실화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마이너스 정책금리를 장기간 유지하고 있는 유럽중앙은행의 통화 완화 여력은 연준 대비 크지 않은데요. 통화 완화 효과에 대한 의구심, 상당한 수준의 부채를 안고 있는 유로존 정부의 부족한 재정 여력, 확산하는 코로나십구 발생 추이는 당분간 유럽과 글로벌 경제를 압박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인 금융시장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작년 말 이십 년 연간 전망을 할 때만 해도 전염병 확산 이런 건 뭐 전혀 고려사항이 아니었는데요. 그런 변수를 혹시 예측할 수 있었다면 사실 지금 이 자리가 아니라 뭐 어디 육교 같은 데서 돗자리를 깔고 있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 예상치 못했던 코로나 사태에다가 최근에 유가 급락까지 더해지면서 변동성이 극심해지고 있는데요. 최근 금융시장 상황 좀 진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주요국 증시는 코로나십구 공포에다가 유가 급락까지 악재가 겹치면서 이월의 전고점 대비 주요국 증시가 십칠에서 십팔 퍼센트 아주 짧은 기간 내에 급락한 그런 상황입니다. 반대로 이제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주요국 채권금리는 연일 사상 최저치를 경신하고 있고요.
네.
금가격도 온스당 천칠백 불에 육박하는 등 종합적으로 보면 위험자산 가격은 크게 조정을 받았고 안전자산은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저희는 적어도 단기적으로는 하방 위험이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속 확산되면서 글로벌 성장률, 더 나아가 기업 실적 악영향이 매우 큰데 그 규모가 아직은 가늠이 되지 않는 또의 불확실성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제 투자자들은 너도나도 위험자산을 줄이고 현금이나 채권 등 가치가 보존되는 자산으로 옮겨가고 있고, 적어도 코로나 관련 영향이 어느 정도, 어, 가늠이 되는 순간까지는 이런 추세를, 어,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이제 지난 주말 사우디와 러시아가 감산 합의 실패 이후에 사실상 증산 치킨 게임에 돌입하면서 전 세계 에너지 관련 산업이 상당히 큰 위험에 처하게 됐습니다.
네.
어, 이천십육 년 초반에도 이런 흐름이 한번 있었는데요. 국제유가가 배럴당 이십육 불까지 급락하면서 관련 섹터 내 기업들의 마진이 급격히 축소되고 일부 기업들의 도산 우려 이런 것들로 이제 신용경색이 이번에도 좀 나타날 위험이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코로나십구라는 인류 공통의 적을 맞이해서 각국이 손을 잡고 공조를 해도 모자랄 판에 서로 치킨 게임을 벌이는 양상이 투자 심리를 크게 위축시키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금융시장은 코로나십구라는 전대미문의 악재가 현재 진행형인 가운데 산유국 감산 합의 결렬이라는 또 다른 악재를 만나면서 불확실성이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 신한은행 고객들에게 팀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단기적으로 시장의 추가 하락 가능성을 이제 염두에 두고 또한 이제 급격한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항상 금융시장은 좀 긴 관점에서는 너무 한 방향, 지금 상황에서는 부정적인 관점으로만 접근하지 말았으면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제 전염병과 관련해서는 인류 역사상 많은 전염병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어떤 무서운 전염병도 영원한 건 없었습니다. 인류는 바이러스와의 싸움에서 뭐 악전고투를 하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항상 이겨왔고요.
네.
당장 중국을 보더라도 이월 초만 해도 그렇게 이제 무서운 속도로 확진자 수가 늘어나다가 지금은 확진자 수가 급감을 했고요.
네.
한국도 지금은 피크 아웃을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분들에게 항상 저희는 강조드리는 부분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배분을 통해서 대응을 해라. 지금 상황에서도 위험자산은 일부는 들고 가야 한다. 모두 다 줄일 필요는 없다. 향후 바이러스 요인과 원유 시장이 좀 안정되는 그런 부분들을 봐나가면서 서서히 위험자산에 대한 기회 요인으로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팀장님. 당분간 롤러코스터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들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롤러코스터를 탈 때 나를 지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건 안전벨트죠. 우리는 이 안전벨트에 의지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이 놀이기구에서 절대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믿는 강한 멘탈입니다. 불안과 스릴, 공포가 교차하는 과정이 지나면 어느덧 롤러코스터는 출발점에 다시 도착해 있기 마련입니다. 변동성 확대 국면에서 공포에 질려있기보다는 차분한 기다림, 강한 멘탈이 더 요구되는 요즘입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